세계랭커 한국인 순위 TOP7. 사실 이 순위는 한 달에 한 번씩 하려고 했는데요. 이번에 패치가 어마어마하게 되었죠. 트로피 패치가 대규모로 되었기 때문에 앞으로의 트로피는 조금 더 빠르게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그 패치 전에 현재 상황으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7위는 모딩TV입니다. 하이스트를 가장 자신있어 하며 탱커를 굉장히 잘 쓰는 모딩TV 16,999 최고 트로피로 7위에 올랐습니다. 6위는 17,308점의 신윤호님. 와우, 벌써 700대가 두 개나 있네요. 이번에 트로피가 바뀜에 따라서 푸싱을 좀 하고 있으신 모습이죠. 예전에 파이퍼를 정말 좋아하신다고 소개를 했었는데 많은 brawler들도 잘 다루는 신윤호님이 6위에 올랐습니다. 5위는 엔젤입니다. 저번 시간에 저에 대해서 설명을 했더니 니자랑 이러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엔젤은 그냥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유튜버입니다. 4위는 17,790점의 이모티콘 님입니다. 굉장히 점수를 또 많이 올렸죠. 4위에 등극했고요. 특징으로는 정말 근성의 한국인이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3위는 AU 로라님. 최고 트로피 17,964점으로 3위에 올랐습니다. 저한테 좀 특별한 얘기를 해주셨는데요. 본인이 아이디가 주의 ISM이고 그리고 꼭 이 말을 해달라고 하네요. 이모티콘님과 게임을 같이 많이 한다, 이렇게 좀 언급해달라고 했네요. 언급해드렸습니다. 2위는 19,163점의 민웅 유튜브. 와우, 어마어마하죠. 무려 19,000점이라니요. 정말 점수가 높습니다. 물론 최근에 푸싱하긴 했지만 그래도 푸싱했다고 해도 이게 트로피 대규모 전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다라고 볼 수가 있죠. 대망의 1위는 크라잉맨입니다. 자, 이 울보님 굉장히 좀 아쉬워요. 왜냐? 이번에 트로피가 갑자기 바뀜으로써 본인이 25,500점을 달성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이제 뭐 즐겜 유저로 전향하겠다라고 뭐 말은 했지만 사실 이분도 굉장히 또 세계 랭커로서 자존심이 있는 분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할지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어쨌든 그래도 25,500점을 본인이 찍었다는 클래스를 입증했기 때문에 굉장히 또 잘하시는 분 입증했기 때문에 이분의 노력을 또 폄하해서는 안 되겠죠. 물론 트로피가 바뀌어서 빨리빨리 사람들이 점수를 이제는 더 올릴 수 있지만 그래도 그 전에 올리셨다는 거를 봤을 때는 굉장히 잘하신다 라고 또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top 7을 알아보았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저번과는 조금 바뀐 들어온 멤버도 있고 안 들어온 멤버도 있어요. 7명 정도로 했는데 11명이 좋은지 7명이 좋은지 투표를 해주시면은 제가 간략하게 앞으로 더 영상 제작에 있어서 큰 도움이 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그럼 엠버!